요즘 이 회사 관련된 기사를 보면요, 나오는 족족 악플이 달립니다. 혁신의 상징에서 어느 순간 국민 밉상이 되어버린 기업, 카카오인데요. 카카오에 대한 여론 악화는 근 몇 년 동안 쌓여왔죠. 무리하게 몸집을 bulk up하면서 골목상권 침해 논란을 빚어온 데다가 데이터 센터 화재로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기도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SM엔터테인먼트 인수 과정에서 주가를 조작했다, 이런 의혹을 받으면서 경영진의 사법 리스크까지 터진 상황인데요. 때문에 한때 17만 원을 넘었던 카카오의 주가는 3분의 1 수준으로 주저앉았고 주주들 사이에서는 국민 역적주다, 이런 곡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위기의 중심에 바로 이 사람, 김범수 창업자가 있는데요. 김범수 창업자는 한때 흙수저 자수성가의 아이콘, 벤처 신화의 상징으로 불렸던 인물이죠. 그러나 거대해진 카카오의 조직 관리, 책임 경영에 실패하면서 비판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2023년 11월 경영일선에 다시 복귀한 김범수 창업자, 카카오라는 이름까지 바꿀 각오로 쇄신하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고요. 리더급 인사를 물갈이하고 외부 감시기구도 설치하면서 대대적인 개혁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망은 엇갈리죠. 그동안 각종 논란이 터질 때마다 조직을 뿌리부터 바꾸겠다, 상생하겠다 이런 약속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달라진 게 없었거든요. 김범수 창업자, 이번에는 진짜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재계순위 15위 카카오 김범수 창업자의 쇄신 전략을 짚어보겠습니다. 김범수 창업자의 성공 스토리는 두 가지 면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여덟 식구가 단칸방에 살 정도로 가난했던 흙수저 출신이 2021년 삼성 이재용 회장을 제치고 국내 최고 부자에 올랐다는 것과 또 하나, 대학 시절 고스톱 포커 등에 빠졌던 경험을 토대로 한 게임을 창업해 대박을 쳤다는 거였죠. 이후 NHN 대표에서 물러난 뒤에도 꼬박 3년을 게임을 하며 노는 데 집중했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놀기의 달인이었다는 건데 그게 바로 새로운 창조, 창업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그 시작은 이랬습니다. NHN 퇴사 후 3년을 놀던 중 미국에서 아이폰이 출시됐고 그때 퍼뜩 태풍의 조짐이 느껴졌답니다. 앞으로 세상은 PC에서 모바일로 바뀌겠구나. 그렇다면 스마트폰으로 뭘 하면 좋을까? 스마트폰의 기본은 소통이니 커뮤니케이션 앱을 만들어야겠다. 바로 카카오톡의 출발이었는데요. 2010년 등장한 카카오톡은 그야말로 신드롬급 인기를 불러옵니다. 당시 돈을 내고 문자를 보내던 사용자들은 무료 메신저 서비스에 열광했고요. 카카오는 2년 넘는 적자 상황에서도 무료 서비스를 지속하면서 사용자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김범수 창업자의 계산이 있었죠. 일단 사람이 많이 모이면 플랫폼이 돈이 된다. 계산은 적중했습니다. 사용자를 끌어모은 김범수 의장은 이후 카카오톡에 다양한 수익 모델을 붙여나갔죠. 애니팡 같은 게임, 카카오 선물하기 등을 시작으로 카카오뱅크, 카카오티 같은 최초의 서비스를 통해 카카오는 국민 플랫폼으로 발돋움했고요. 2019년 카카오톡 탄생 9년 만에 자산총액 10조 이상의 대기업 집단에 오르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초고속 성장 과정에서 지나친 욕심을 부렸다는 겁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만 해도 처음에는 기사와 승객 모두에게 무료로 호출 서비스를 제공했죠.
그러다가 시장을 독점한 후에는 2등 업체보다 최대 2배 이상의 수수료를 받아낸 게 알려집니다. 독과점 횡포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죠. 돈이 될 만한 곳이면 무분별하게 발을 뻗친 것도 문제였습니다. 카카오는 미용실, 꽃집, 샐러드 배달, 부동산 등등 골목상권 영역까지 진출하면서 몸집을 불렸고요. 이 과정에서 2018년 65개였던 계열사가 2023년에는 144개까지 불어납니다. 이러다가 카카오 분식집, 카카오 떡집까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죠. 주목할 건 경쟁사인 네이버가 상당히 다른 행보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네이버는 골목상권 논란이 일어났을 때 부동산, 맛집 속의 서비스 등을 다 접고 공동사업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특히 2016년부터는 대규모 상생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소상공인과 창작자들을 같은 편으로 만듭니다. 카카오와 네이버의 이미지가 사뭇 달라진 이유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카카오의 위기를 만든 또 하나의 불씨, 바로 김범수 창업자의 브라더 문화입니다. 김범수 창업자는 자신과 인연이 있었던 지인들을 계열사 요직에 앉히고 그들의 자율경영의 회사를 맡겨왔죠. 이런 방식이 카카오의 고속성장에 기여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각자 맡은 사업이 성과를 내면 지분 이익도 커지니까 확실한 동기부여가 됐고 측근들의 자율경영이 활기를 띠면서 카카오만의 수평적인 문화도 만들어졌던 거죠. 문제는 형님, 아우와는 브라더십으로 뭉쳐있다 보니 잘못을 묵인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과거 김범수 창업자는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어릴 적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부모님이 다툴 때마다 가족이 흩어질까 두려웠다. 그러다 보니 갈등을 피하려는 성향이 생겼고 누구와도 다투지 않으며 살아왔다. 가급적이면 싸움을 하지 않고 인연을 쉽게 쳐내지 못하는 성향이라는 건데요. 대기업으로까지 커진 카카오를 이런 식으로 꾸려나가다 보니 문제가 터집니다. 2021년 경영진이 카카오페이 상장 직후 주식을 팔아서 900억 원대의 차익을 남기고 먹튀한 사태라던가 최근엔 SM 인수 과정에서 불거진 시세 조종 의혹을 받았고요. 재무 담당자가 법인카드로 1억 원어치의 게임 아이템을 산 일도 벌어졌죠. 결국 자율이 방만이 됐고 경영진의 도덕적 일탈로 이어지면서 카카오의 최대 위기를 자초한 셈인데요. 김범수 창업자가 복귀한 지금 카카오 쇄신 전략은 제대로 굴러가고 있을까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변화가 조금 보입니다. 김범수 창업자는 자신의 측근들을 퇴진시키고 CA 협의체를 중앙 집권형으로 개편했죠. 그동안은 자율경영을 토대로 계열사들이 알아서 하는 시스템이었다면 이제는 컨트롤타워를 중심으로 관리할 건 철저히 관리하고 감시도 제대로 하겠다 이런 의지인데요. 문어발 소리를 듣던 사업 영역도 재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해외 경쟁력과 성장성이 있는 분야에 집중하고 계열사 수를 절반까지 줄여가겠다 이런 계획인데요. 하지만 카카오 아직도 정신을 덜 차린 거 아니냐, 쇄신을 한다더니 도로 카카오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금융당국의 해임 권고를 받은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의 연임을 추진하고 있는 데다가 먹튀 논란을 일으켰던 정규돈 CTO를 차기 CTO에 내정했기 때문인데요. 김범수 창업자가 말로만 쇄신이 아니라 진짜 확실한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카카오 주주들의 불만이 커진 데에는 쪼개기 상장, 이중 상장의 영향이 크죠. 카카오의 가치를 보고 주식을 샀는데 계열사들을 떼어내서 쪼개기 상장을 하다 보니 본체 카카오의 내실이 떨어져 주가가 뚝뚝 내려가고 주주들의 불만도 커진 겁니다. 다른 국내 대기업들도 이중 상장을 활용해 오기는 했지만 유독 카카오는 그 논란이 많았는데요. 이게 카카오의 성장 공식과도 연결이 됩니다. 카카오는 신사업 부분을 분사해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사업을 확장해 왔습니다. 모회사인 카카오가 돈을 대지 않고도 핀테크, 모빌리티 같은 신사업을 키울 수 있었던 이유인데요. 그런데 외부 투자자들은 투자 원금을 빨리 돌려받기를 원하잖아요. 카카오가 택한 방법이 바로 상장을 통해 조달한 돈으로 투자금을 돌려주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카카오는 자회사들의 상장에 더 목숨을 걸게 된 거고 여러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된 건데요. 풀기 힘든 난제가 되겠지만 김범수 창업주가 확실한 의지를 갖느냐가 신뢰회복의 열쇠가 되겠죠. 더불어 카카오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도 김범수 창업자의 핵심 과제입니다. 김범수 창업자는 2017년에 AI 자회사 카카오 브레인을 세워 대표이사를 맡을 정도로 AI에 진심이었죠. 하지만 각종 사법 리스크 등이 겹치면서 카카오의 AI는 경쟁사들에 비해 뒤처진 상태입니다. 올해는 미뤄뒀던 초거대 언어 모델을 공개하고 카카오가 원래 잘하던 소비자 친화 서비스를 붙이겠다. 이게 김범수 창업자의 그림입니다. 이를테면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개인비서 역할을 하거나 소상공인이 광고를 할 때 카톡에 작성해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경쟁력을 만들어 주겠다는 건데요. 앞으로 미래 핵심 먹거리를 키우고 내수기업이라는 꼬리표를 벗어나 글로벌 성과를 이끌어내느냐가 카카오 재도약의 관건이 되겠죠. 무료로 서비스를 하면서 돈을 어떻게 버냐는 걱정을 들었던 우리가 탐욕스럽게 돈만 벌려 한다는 비난을 받게 된 지금 상황에 참담함을 느낀다. 김범수 창업자의 말처럼 카카오는 과거 사용자들의 응원과 격려를 받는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가 지금 상황에 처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스타트업 시절의 성장 방식에 갇혀 그들만의 세상에 도취됐다는 건데요. 몸집이 커지고 환경이 바뀌면 사업의 룰과 전략을 바꾸는 게 당연합니다. 결국 제2 창업에 준하는 진정성 있는 쇄신이 그 해답일 텐데요. 김범수 창업자는 창업 초기에 보여줬던 혁신과 상생을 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전히 국민의 90% 이상이 사용하는 카카오, 김범수 창업자의 행보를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